나는 여러분들도 이런 거 되게 많이 고민할 것 같아요. 나랑 잘 맞는 사람과 잘 맞지 않는 사람의 그 사이에서 트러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일단 여기 조금 울리는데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돌아온 혼술 토크. 제가 이런 걸 한 적이 있어요. 한 이 년 전에 두 편 정도 올렸었거든요. 조회수는 별로 안 나왔지만 그 제 구독자분들 중에 일 퍼센트가 있어요. 제가 무슨 영상을 올리건 늘 봐주시는 분들, 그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아무튼 여러분 재미는 없을 거고요. 그 대신 진솔한 이야기. 자, 일단 빨리 맥주부터 소개를 할게요. 영상이나 뭐 글이나 공유를 하긴 할 건데, 베를린에 감사하게도 추청 아닌 추청을 받아서 스타트업 관련된 작은 스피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베를린에 출장을 온 상태고, 그 포럼이 일주일 동안 있었어요. 행사 기간이. 그래서 그 포럼 일정이 종료됐고, 종료되자마자 저는 그 베를린에 있고 싶지 않은 거예요. 독일에. <laughs> 개인적으로 독일하고 저하고 잘 안 맞더라고요. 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끝나자마자 버스 타고 제일 가까운 이 나라로 왔습니다. 도망쳐 왔어요. 어, 여기 오니까 어, 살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편안하고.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이 나라의 맥주를 소개하면서 혼술 토크 바로 할게요. 제 지식으로 알고 있는 이 나라의 맥주만 산 거예요. 일단 요거는 이 나라의 항공을 탔었을 때 기내에서 주셨던 맥주로 기억을 해가지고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옥, 옥, 옥침? 옥침? 옥심이라고 읽나? 그 근처에 식당에 갔었는데 어, 이거 생맥주를 팔더라고요. 근데 엄청 맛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 감탄! <laughs> 그래서 이거 마트에 보이길래 바로 샀고, 그 다음에 여기 나라 맥주라고 광고판이 있길래, 그리고 이거는 하나는 이제 병맥주인데 제가 맥주를 엄청 좋아합니다. 근데 맥주 중에서도 제가 페일 에일 쪽을 좋아하는데 이게 Indian Pale Ale 아이피에이. 약간 꽃향기가 좀 나요. 그리고 도수가 높아서 조금만 먹어도 빨리 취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네, 제가 좋아하는 아이피에이도 사왔습니다. 영상 종료되면 다 마실 거예요. 그래서 네, 병맥주부터. 아, 현타. 자, 이제 시작할게요, 여러분. 제가 아무래도 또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이거 마시고 막 이것도 마시고 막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할 건지 대략 적어놨거든요. 고민을 했는데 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았고 큐 앤 에이처럼 궁금해 안 할 수도 있지만 네, 나의 일 퍼센트의 구독자들은 궁금해 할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조디의 큐 앤 에이 시작에 앞서서 서론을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큐 앤 에이가 질문이 있어야지 답변을 하는 그런 형식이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답변만 할 수 있지 질문이 없는 상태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구독자 친구들한테 어, 대략적인 질문을 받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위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근데 지금 제가 구독자 친구들이라고 얘기했는데 저랑 네, 그 이제 구독자가 아니죠. 이제 친구죠. 네, 저랑 만나는 구독자 모임이 있습니다. 와, 구독자하고도 만나 이렇게 또 생각하시겠지만 <laughs> 되게 오래됐어요. 이 채널이 그 오백 명 구독자가 막 넘었었을 때 그거 기념으로 제가 멘토링 프로그램 뭐 이런 걸 했었는데, 그때 이제 네 분을 이렇게 선발해서 삼 개월 동안 그렇게 멘토링 프로그램 했었어요. 이제 지금까지 인연이 이어져 오는 분들은 이렇게 세, 두 분, 그래서 이렇게 세 명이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구독자 그 그룹이 있는데 이 그룹은 어떻게 만났냐면 약 일 년 전에 이 주 챌린지를 했었어요. 어, 이 주 동안 내가 목표하는 거를 매일매일 한 다음에 인증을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참여해 주셨던 이제 두 분이 어, 이 주 동안 매일매일 성실히 그걸 달성하신 거죠. 그리고 이걸 기념을 하고 싶어서 제가 기부를 했는데 어, 되게 감사하게도 이 두 분도 그 기부에 응해 주셔가지고 요걸 또 기점으로 이렇게 또 만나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저는 이제 좋은 구독자 친구들하고 네, 사는 얘기하면서 네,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이제 이 친구들이 저에 대해서 궁금해한 거를 기반으로 큐 앤 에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구독자분들이 저를 굉장히 차분한 사람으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게 참 이미지가 중요하구나라는 게 음, 신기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무섭기도 했어요. 내가 그렇게 차분한 사람이 아닌데 이 진짜 이 네모 화면으로만 저를 보고 계셔서 제가 굉장히 차분한 사람이라고 느껴지셨나 봐요. 아무래도 이 영상은 저 혼자 있을 때 찍고 그 주로 제가 밤에 찍으니까 좀 차분해져서 이게 영상에 담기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가족 혹은 이제 친한 친구들 저한테 까분다, 너무 활발하다, 명랑한 소녀 이런 얘기 자주 들었거든요. 물론 차분한 면도 없지 않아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되게 활발한 그런 이미지도 갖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워커홀릭이 아닌데 제가 워커홀릭으로 보이나 봐요.
네. 주로 일만 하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저는 뭐 저랑 같이 일하는 사람들 혹은 이제 스타트업 같은 사무실에서 일하는 이제 대표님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나름 잘 쉬어요. 일 열심히 하죠. 열심히 하는데 막 너무 답답할 때 혹은 어, 나 진짜 쉬어야겠다 약간 이럴 때는 훌쩍 바다 갔다 오기도 하고, 제가 자주 가는 시골 마을이 있어요. 저기 충청도에. 거기도 갔다 오고 어, 나름 잘 쉽니다. 네, 그리고 뭐 야근할 때도 야근하지만 야근 안 할 때는 칼, 칼같이 퇴근해서 집에 가서 쉴 때도 많아요. 네, 그래서 왜 내가 그렇게 일에 미쳐있는 사람으로 <laughs> 보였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 화면만 보고 조디 쟤는 굉장히 차분한 애며 쟤는 일만 열심히 할 거다라고 오해하시지 말고, 네, 이런 면도 있다는 거. 세 번째, 책 읽는 거 <laughs> 좋아하는 애. 이런 이미지도 있나 봐요. 물론 책 읽는 거를 싫어하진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엄청난 다독가도 아니에요. 안 읽을 땐 정말 안 읽어요. 근데 읽을 땐 좀 많이 읽는 편이긴 해요. 그리고 꽂히는 책 있으면 그 책을 여러 번 읽는 편이고요. 주로 저랑 잘 맞는 책은 인문학 서적, 그리고 쉽게 쓰인 철학책, 그런 게 저랑 잘 맞더라고요. 네 번째, 취미. 일 안 할 때 뭐 하는지. 어... 음, 글쎄요. 정적인 걸 말하면 책 읽고 뭐 친구들 만나고 그냥 여러분들 하는 거랑 비슷해요. 동적인 거는 걷기 혹은 조깅 혹은 등산, 주말 등산 하고 싶네요. 그리고 유튜브 하는 이유. <laughs> 유튜브 하는 이유. 왜냐면 이게 제 구독자 친구들이 고, 고민? 나, 나 대신 고민하는 거예요. 구독자 수가 오르긴 오르는데 너무 느리게 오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유튜브 왜 하냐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조, 좋은 의미로 걱정을 해주는데, 유튜브 하는 이유는 맨 처음에 시작했던 이유는 정보 공유? 그 당시에 진짜 네덜란드 뭐 비자라든지 유학 정보가 아예 없어서 영상에 올려야겠다. 제가 정보가 없어서 제가 발품을 너무 팔았거든요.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올리면 나 같은 사람들 도움 되지 않을까 하고 올렸던 거고, 그렇게 시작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것저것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서 스타트업도 시작하고, 그러면서 내 하나의 유튜브가 취미였는데 하나의 일처럼 좀 이렇게 전향된 것 같고, 그런 생각해요. 요즘엔 내가 유튜브를 만약에 안 하면 혹시나 나의 그 일 퍼센트 구독자들 있잖아요. 제가 어떤 영상을 올리건 늘 봐주시는 분들, 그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고 걱정하실 것 같아서 음, 계속 할 예정이에요. 네. 스타트업 관련된 영상을 왜 올리는지, 어, 그 upsee 채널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 유학, 취업, 스타트업, 그리고 조금의 동기부여 관련된 영상들이 올라갑니다. 그 유튜브 채널 그 뭐라고 하죠? 그 배경 화면에 그렇게 써져 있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이것도 제 그 구독자 친구들이 걱정하는 건데, 썸네일을 좀 더 자극적으로 가라, 어그로 좀 끌어라, 그렇게 할 생각 없냐, 이렇게 저한테 질문을 했었는데, 완전 초창기 영상보다는 현재 제 그 썸네일이 사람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가게끔 뽑고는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는 나아졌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자극적으로 가기는 그냥 개인적으로 좀 싫더라고요. 다 여덟 번째, 술. 좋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술만 먹으러 가는 편은 아니고요. 주로 반주? 밥 먹을 때 술 시켜서 먹는 거를 좋아합니다. 네. 좋아하는 술은 다 좋아합니다. 이게 내가 술을 마시고 싶은 사람이 내 앞에 있으면 모든 술이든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굳이? 굳이 고르라고 하면은 뭐 맥주 혹은 막걸리. 그다음에 친구. 지금 제 친구들은 이천이십이 년 네, 올해 기준으로 반은 결혼했고 반은 아직 싱글인 그런 상황이에요. 친구 관련 얘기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가족, 가족. 아, 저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정말 신기한 게 그 구독자 친구들 두 무리가 있잖아요. 근데 어떤 한 무리에서는 저를 첫째 딸이라고 이렇게 받고, 어떤 무리에서는 외동딸 <laughs> 이렇게 막 예측을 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아무튼 근데 둘 다 틀렸고요. 저는 외동도 아니고요. 첫째 딸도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 아, 저는 사람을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어, 이십 대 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람을 두 가지로만 분류했거든요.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착한 사람은 이퀄 나랑 잘 맞는 사람. 나쁜 사람은 나랑 잘 안 맞고 나한테 해를 끼치는 사람. 근데 굳이 이십 대, 삼십 대 나누기 조금 애매하지만 아무튼 요즘에 이제 느끼는 저의 나름 사람의 분류법은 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음, 나랑 잘 안 맞는 사람 이렇게 나누고 있거든요. 나는 여러분들도 이런 거 되게 많이 고민할 것 같아요. 나랑 잘 맞는 사람과 잘 맞지 않는 사람의 그 사이에서 트러블? 음, 그게 참 어려운 것 같죠. 음. 근데 그 진짜 시간이 계속 흐르고 나이가 먹을수록 뭐 친구건 뭐 누구건 이해심이 있는 사람 만나는 것도 너무 힘들고 만나면 너무 고맙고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위에 이해심, 배려심 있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해심이 많고 배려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막 착한 사람, 막 백 퍼센트 막 순수하고 착하고 약간의 호구 이런 게 아니라 형용할 순 없지만 또 현명하게 살면서 또 이해심도 많고 배려도 잘하고 막 그런 사람을 찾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뭔 소리야 갑자기 취했다. <laughs> 네, 바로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사랑, 사랑. 하, 이거 별로 대답하고 싶지 않은데 그 요즘에 그런 생각해요. 그 사랑의 유효기간? 콩깍지가 벗겨질 때까지의 유효기간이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누군가 헤어지고 나서 그 사람을 잊기까지의 시간? 그러니까 그런 거 다 통틀어서 한 사람을 사랑하고 그 한 사람을 진짜 완전히 잊어 잊고 이런 기간이 맥시멈 십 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러면은 맥시멈 십 년이라고 치면 결론은 내가 누군가하고 결혼을 해서 이 사람하고 한평생을 살 텐데, 그러면 십 년 동안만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겠지만 십 년 이상부터는 정말 그 소위 그 우리 어머님들이 말하는 전우애로 산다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을 요즘에 되게 많이 해요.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다음에 엠비티아이. 저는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가 어느 정도 뭐 그 사람을 마, 뭐 그 사람의 성향을 볼 수 있다곤 하지만 엠비티아이만으로 막 사람 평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엠비티아이 뭐예요? 라고 제가 물어볼 때는 할 말 없을 때 좀 물어봐요. 네. 저는 그 상대방 엠비티아이 안 궁금하거든요. 제 엠비티아이는 이엔에프제이이고 제일 좋아하는 엠비티아이 이엔에프제이.
제일 싫어하는 엠비티아이? 이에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 다음에 유럽에서 좋아하는 국가, 네덜란드 제외하고 슬로베니아? 왜냐면 유럽에 사실 많은 나라 가봤고 살고 싶다라고 생각한 나라가 네덜란드 이외로 처음인 국가가 슬로베니아였어요. 도전 정신이 어디서 그렇게 샘솟냐? 어디서 나, 나오는 거냐? 이런 이 질문 진짜 많이 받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뭔가 사람들이 되게 획기적인 답변을 원하는 것 같은데 획기적인 답변이 아니라서 늘 대답하기 좀 민망하거든요. 도전 정신이 어디서 나오냐면요. 간절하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간절한데 난 뭐 가진 게 없어. 근데 간절해. 이걸 꼭 해야만 해. 그러면 좀 도전 정신이 나오는 편이고요. 혹은 나, 내가 이걸 안 하면 나와 관련된 사람들이 좀 불편해져. 약간 책임감? 이런 것 때문에 좀 도전 정신도 생기는 것 같고요. 또 뭐 태어난 기질? 뭐 성향 이런 것 때문에 좀 도전을 즐, 즐기는 타입인 것 같기도 해요. 그다음에, 그 다음에 우쿨렐레. 제가 유튜브에 그 쇼, 쇼, 쇼츠라고 하죠. 거기에 우쿨렐레 연주한 영상을 올렸잖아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올렸는데 그게 또 너무 구렸나 봐요, 제 영상이. 이 얘기를 은근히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연주가 그래 구린데 왜 올렸냐 였는지 저도 몰라요, 진짜. 아니면은 열심히 한 게 또 예뻐 보였는지 귀여워 보였는지 뭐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 되게 많은데, 이 우쿨렐레 영상을 올린 이유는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노래를 굉장히 잘하는 분인데 자기가 생각했을 때 노래를 제일 잘하는 사람은 가창력이 뛰어난 사람보다도 진심을 담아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다. 왜냐면 가창력은 뭐 보컬 레슨 받고 고음만 잘 내면 가창력 좋다라는 소리를 한국에서는 들을 수 있다. 근데 그거는 뭔가 기술적으로 배워져서 만들어진 약간 노래 부르는 방식이고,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그냥 자기 마음을 담아서 진실되게 부른다. 그 노래를 들으면 사람들이 막 울 때 있잖아요. 어떤 노래를 듣고. 그게 바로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잘 불러서 진심을 담아서 불러서 그런 거다 라고 하더라고요. 어, 노래 못 불러도 본인이 진심을 담아서 부른 노래라면 잘 부르는 노래다라고 어떤 분이 그러셔가지고 엄청 용기를 받은 거예요, 저도. 그래서 막 우쿨렐레 막 연주 막 하는데 그 진심을 담은 연주 영상을 올린 거거든요.
근데 내가 봤을 때도 어, 진심 담아서 연주했더니 꼭 괜찮은 것 같네 해서 올린 거거든요. 그 올린 영상 중에 하나가 제가 그 좋아하는 충청도 시골에 가서 한겨울이었는데 날씨도 춥죠. 근데 그 막걸리 팔고 인삼튀김 파는 그 골목에 사람도 없고 그 주인 아주머니하고 저하고 있는데 저는 조금 알딸딸 취했고 그냥 그런 분위기에서 연주를 했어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그 아주머니만을 위해서 제가 불렀고, 음, 그래서 올린 영상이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우쿨렐레 영상을 제가 뭐 매일매일 올리는 건 아니지만, 아니 뭐 이런 영상을 왜 올렸어 이 채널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이렇게 용기를 내서 올렸다는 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커뮤니티 글. 요즘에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자주 쓰잖아요. 거기에 올리는 글은 다 딱 그날 그 감정 담아서 쓴 글들이거든요. 채널에 올리는 영상은 이제 주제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외에 진짜 제 마음 얘기를 하고 싶을 때 요, 요즘에 유튜브 그 커뮤니티란에 글을 씁니다. 영상보다도 그 글에 좋아요랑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은근 많아서 한편으로는 되게 감사하죠. 인생관? 인생관? <laughs> 감히 제가 인생관이라고 말할 수 있는 뭐 그런 건 딱히 없는데, 음, 이거 얘기하면 이거를 진짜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어떤 애구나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아시는 거라고 생각하고, 아주 어렸었을 때 그 위대한 유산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게 십팔 세긴 한데 어쩌다가 봤네요. 네. 여름방학 때 이모네 집에 놀러 갔는데 사촌 언니들이 그 영화를 봐가지고 옆에서 같이 봤었어요. 그때 제가 초등학생이었고 그게 제 인생 영화 중에 하나예요. 위대한 유산이라는 그 소설 명작 있잖아요. <clears throat> 영화화한 작품이고 주인공이 그 유명한 에단 호크 그리고 기네스 펠트로인데, 크게 두 가지 이야기가 이제 믹스가 되는데, 하나는 기네스 펠트로랑 에단 호크랑 네, 로맨스고, 또 하나는 그 에단 호크가 어렸었을 때 어떤 사람을 도왔어요. 그 에단 호크가 어떤 해안가 마을에 살았는데 그 어떤 죄수가 탈, 탈옥을 했어요. 탈옥해서 어디 바닷가에 이렇게 숨어 있었는데 에단 호크가 그 탈옥, 탈옥한 사람을 어떻게 도왔나? 그러면서 아무튼 뭐 어린애가 어떻게 어, 얼떨결에 이렇게 도왔고, 에단 호크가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했는데 그 그림 수첩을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그 탈옥수를 도왔, 도왔어요. 그리고 그, 토, 그 탈옥수가 그 그림 수첩을 어떻게 갖고 이제 이렇게 탈옥을 해서 이제 떠났거든요. 그리고 나서 한 몇십 년 후에 에단 호크가 해안마을을 떠나서 뉴욕에 와가지고 개인 전시회를 열었는데 전시 작품을 모두 팔고 대단한 성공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까지 모든 관객들과 그리고 에단 호크도 이 그림을 산 사람은 그 기네스 펠트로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기네스 펠트로가 굉장히 부잣집 집안의 자녀였고 에단 호크는 되게 어, 가난한 집 자제였는데 서로 이렇게 사랑했지만 그런 경제적인 이유로 아무튼 네, 잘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런 방향으로 흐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에단 호크는 아, 나를 뉴욕으로 초청하고 내 개인 전시회도 열어주고 내 작품도 다 산 사람이 기네스 펠트로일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는데 이게 웬걸? 그 사람이 바로 그 한 이삼십 년 전에 탈옥수, 그 탈옥수가 에단 호크의 그 그림 수첩을 갖고 이제 어쩌다 갖고 탈옥을 하게 된 거잖아요. 그림 이걸 갖고 가면서 너무 고마웠던 거죠. 그 탈옥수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 그 고마움을 그렇게 갚, 갚은 거예요. 가난한 에단 호크를 뉴욕으로 돈을 다 대서 부르고 그 에단 호크가 화가가 될 수 있도록 다 서포트해주고 그림까지 다 사주는 뭐 그런. 근데 어쨌든 뭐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뭐 탈옥수 이런 얘기가 아니라 저는 이게 영화지만 현실에서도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으면 저는 그 도움을 받은 거를 갚으려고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한테 갚지 않아도 돼. 어, 다른 사람한테 그걸 베풀어 줘 라고 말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깨달음을 얻고 이유 없이 또 누군가를 도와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삶의 방, 선순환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제가 어렸을 때 그 영화를 네, 본 거에서 좀 시작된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살면서 저도 도움을 엄청 많이 받았고 도움 받은 걸 사람들한테 좀 저도 도움으로 이렇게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음, 네, 뭐 그런 지금 약간 취해가지고 정리가 안 되는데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여러분? 아무튼 그 그리고 저는 이걸 진짜 살면서 느끼고 있고, 내가 누군가를 도와줬는데 그 사람이 몇 년 있다가 저를 진짜 도와줘요. 그런 걸 실제로 경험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저는 뭐 인생을 살면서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사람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하면은 이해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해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은 이미 본인들이 정해놓은 답이 있고 그 답을 얻으려고 저한테 질문을 아마 하는 것 같아요. 뭐, 뭐 유튜브 어떻게 시작했어요? 어떻게 할 수, 하면 돼요? 사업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그러면 제가 대답이 굉장히 엣지 있고 뾰족하고 날카롭고, 어, 뭔가, 어, 철학적 이야기가 아닌 되게 이성적인 답변을 해줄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얘기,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건 그냥 다 베이스인 거예요. 모든 사업가들이 이성적, 수학적 이런 거 갖고 다 사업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이런 인간적인 어떤 뭔가가 결여된 사업가들도 되게 많거든요. 정말 이 앞에 이익만을 보고 행동하는 사업가들 특히 그렇죠. 어, 물론 이 앞에 수익이 중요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추후 미래에 일어난 수익에 대해서 혹은 그 삶에 대해서 어떻게 개런티해 라고 의심을 품을 수도 있지만, 그러면 그 사람은 저는 거기까지라고 생각해요. 그 사람의 사업은 그냥 거기까지, 그 범주까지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제가 걸어온 길과 제 인생관은 조금은, 그러니까 나무보다는 숲을 보는 방향이기 때문에, 어, 저는 이렇게 나아갈 거고, 또 누군가 저에게 조언을 구한다면 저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밖에 없어요. 쉽게 얘기를 하자면 뭐, 그, 뭐, 거기 어디죠? 이삭 토스트 그 사장님이 굉장히 그 사람을 중시하는 어떤 경영 마인드를 갖고 있다고 티비에 좀 나왔잖아요. 굳이 비교하자면은 저는 그쪽하고 좀 가까운, 어, 사고방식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아닌 걸 기대하시는 분들이 혹시나 저한테 뭔가를 조언을 구하신다면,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답은 못 드릴 수도 있다는 점. 근데 뭐 모든 사업가들이 다 자기만의 어떤 사고방식을 가지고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사람마다 인생관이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그렇다는 거. 하, 주저주저 너무 주저됐다. 마지막, 앞으로 목표. 앞으로 목표는요, 하, 지금 하던 대로 꾸준히 성실히 해나가는 게 목표예요. 네. 이제는 좀 알거든요.
그 꾸준히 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 거고 또 그거를 해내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를 이제는 알아요. 그래서 저는 그 꾸준히라는 거, 성실히 하는 거를 좀 해보려고 하고 지금처럼. 네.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 팀장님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열심히 누구나 해. 잘해야 돼. 이런 얘기 엄청 많이 했거든요. 그때 와, 저거지, 맞아, 저게 정답이야 하고 잘하려고 엄청 했었어요. 근데 돌이켜보니까 지금 와서 보면 음, 열심히 다 열심히 하지. 근데 잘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것 같아요. 왜냐면 열심히 다들 하는데 그러다가 포기해요. 성실히 열심히 꾸준히 하는 사람 끝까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반짝 잘하는 사람보다 그냥 열심히 성실히 꾸준히 쭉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그럼 여러분, 네, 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유용한 영상으로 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